에서 연속 입상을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11번 창창대로 게이트에 진입합니다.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6경주 국산 4등급 말들의 1800m 승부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가장 안쪽에서 출발한 1번 스카이샷, 바깥쪽에서는 6번 밀크데이와 7번 스텔로나, 그 사이에서는 3번 슈퍼더문도 모습 보이는 가운데 7번 스텔로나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걸음 옮기면서 안쪽 선두를 잡아냈습니다. 바깥쪽에서 8번 빅조스가 2위로 따라오고 그 뒷선에서는 6번 밀크데이와 9번 인디고스트, 그 뒤쪽 모습 보이는 5번 하만봉화산, 안쪽에서는 3번 슈퍼더문과 1번 스카이샷까지 7번 스텔로나 그리고 8번 빅조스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뒷직선 주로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 9번 인디고스트와 6번 밀크데이 그리고 2번 닥터캐슬까지 이 세 마리가 2선을 구축했고 그 뒤쪽 안쪽 3번 슈퍼더문, 5번 하만봉화산, 바깥쪽 모습 보이는 4번 벌교마술사, 그 뒤쪽에서 최후미 쪽 1번 스카이샷과 11번 창창대로입니다. 경주를 여전히 이끌고 있는 7번 스텔로나 다나카 기수와 함께하는 첫 번째 경주, 바깥쪽에서는 8번 빅조스가 바깥쪽 선두로 자리 잡았습니다. 바깥쪽 8번 빅조스와 안쪽 7번 스텔로나 그리고 9번 인디고스트까지 7, 8, 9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세 마리가 선두권입니다. 뒤쪽에서는 안쪽 6번 밀크데이와 바깥쪽 2번 닥터캐슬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8번 빅조스가 현재 선두입니다. 8번 빅조스 4등급 첫 경주에서는 5위를 기록했던 8번 빅조스가 현재 선두, 바깥쪽 9번 인디고스트가 바깥쪽에서 2위, 이제 1위 자리까지 넘어오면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8번 빅조스가 가운데에서 선두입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인디고스트 반마신차, 이제 2분의 1마신차까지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3위권 접전 승부 가운데에서 4번 벌교마술사와 6번 밀크데이, 바깥쪽 2번 닥터캐슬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현재 4번 벌교마술사가 안쪽에서 3위입니다. 9번 인디고스트와 8번 빅조스 이 두 마리가 선두권 접전 승부를 펼치는 가운데 9번 인디고스트 바깥쪽에서 격차를 벌려내면서 이제 단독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9번 인디고스트 바깥쪽에서 단독 선두, 그리고 안쪽 4번 벌교마술사와 8번 빅조스 이 두 마리의 2위권 접전 승부. 9번 인디고스트, 9번 인디고스트가 부경 제6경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직선주로 종반, 결국에는 8번 빅조스를 넘어서면서 단독 선두로 결승선을 통과한 9번 인디고스트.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9번 인디고스트 그리고 8번 빅조스, 4번 벌교마술사까지 9번, 8번, 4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부경 제6경주였습니다. 9번 인디고스트가 우승, 8번 빅조스가 준우승, 4번 벌교마술사가 3위. 전체 경주 다시 보시겠습니다.